불과 몇 달 전까지 이 나라의 안보를 책임졌던 최고위 군 지휘관 여인형이 이제는 내란 혐의자라는 굴레를 쓰고 특검 앞에 서게 되었다. 검찰이 확보한 증거에 따르면 여인형은 계엄 선포 직후인 밤 열 시 사십육 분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과 통화하며 체포 대상자 명단을 하나하나 불러주며 이재명 대통령, 한동훈 전 대표, 우원식 국회의장, 조국 전 장관, 김어준 등 유명 인물들의 이름을 거명했다. 그는 체포조의 소재 파악이 안 된다며 위치 추적을 요청했다. 당시 여인형은 계엄사령부 합동수사본부장으로서 모든 수사기관을 통제하고 정보를 독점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지닌 인물이었다. 심지어 그는 체포된 인물들을 과천의 방첩사령부 지하벙커로 끌고 갈 계획까지 세웠다고 알려졌다. 여인형은 천구백육십구 년 울릉도에서 태어나 서울로 이주 후 충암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그 학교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교로 여인형은 윤 대통령의 구 년 후배였다. 천구백팔십팔 년 육군사관학교 사십팔 기로 입교한 여인형은 군내에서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승진했다. 이천이십삼 년 국군방첩사령관에 임명되었을 때도 군 안팎에서는 대통령의 고교 동문 임명이라며 비판의 목소리가 있었다.